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평읍 공흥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공흥리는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일단 시내권 안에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시내까지 차량 5분이면 모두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굉장한 좀 입지의 주택입니다. 일단 주변 이렇게 먼저 한번 둘러볼 건데 보시다시피 바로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으로 이동을 하시거나 도보로 그냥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이동을 하시기 굉장히 좀 편리하게 그렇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용 주차 차고 공간, 이렇게 차량 한 대 정도 이렇게 안쪽으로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바로 옆에 돌계단 따라서 주택 안쪽으로 진입을 할 수 있게 또 계단을 만들어 두셨어요. 일단 저희는 이제 정문 쪽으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경계 따라서 이렇게 석축도 조경석으로 예쁘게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두셨고요. 눈이 오거나 비가 올 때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제설 작업이 또 금방금방 되니까 여기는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진입을 해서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입로에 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보면 이렇게 굉장히 멋진 정원과 연못 이렇게 또 만들어 두셨습니다. 일단 먼저 우측 먼저 보여드리면 정자 공간 이렇게 굉장히 넓게 만들어 두셨는데 아궁이 이렇게 또 뗄 수 있는 이렇게 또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 땔감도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 정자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도 하셔도 되고 지인분들 오셨을 때 식사하시기 굉장히 좋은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비가 올 때도 걱정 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오늘 주택은 2007년 3월에 준공이 됐습니다. 이제 다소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제 소유자분께서 이제 매입 후에 바닥이나 벽면, 화장실 이런 걸 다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깨끗한 그런 컨디션이고요. 이제 토지 면적은 이제 187평 알땅 면적이고 건물은 54평입니다. 그리고 일단 보시면 이렇게 잔디 마당에 이렇게 한 켠에 또 인조 잔디를 깔아 두셔서 골프 연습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동선 따라서도 이렇게 벽돌로 다 디딤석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 여기 공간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연못을 또 인조 연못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나무 조경이나 식물들도 굉장히 잘 가꾸어 놓으셨고 이렇게 돌다리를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셨어요. 꼭 어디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물레방아도 굉장히 예쁘게 또 만들어 주셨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 아까 주차 박스 옆에 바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렇게 계단 통로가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또 텃밭으로 또 활용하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따 저쪽으로 넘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버스 지나가는 게 보이실 텐데 여기가 거의 빌라 단지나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실생활 하시는 게 굉장히 좀 편리하게 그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거는 도시가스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도시가스가 이제 인입을 해서 이제 매입까지 모두 연결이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이제 오폐수 직관 그리고 상수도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라인 따라서도 쭉 지금 이렇게 텃밭처럼 공간 활용을 보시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요 공간도 하나하나 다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을 해 두셨고, 이렇게 쭉 따라가면 이쪽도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파, 상추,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심어 두셨는데, 그리고 이제 태양광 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는 도시 그냥 아파트처럼 그냥 편리하게 그렇게 생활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굉장히 좀 편리하게 전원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이쪽도 이렇게 텃밭으로 다 사용을 하고 있네요. 어디 하나 버릴 데가 없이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뒤쪽 공간으로 가면 이렇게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구간도 있는데, 여기서도 바로 이렇게 뒷문을 내놓으셨어요. 근데 지금 뒤에는 이제 신축 건물을 지금 이렇게 뒷문도 있고, 이렇게 신축 건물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약간 소음이 조금 있는 부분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사가 거의 끝나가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뒤쪽 다 보여드렸고 앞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실거주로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강력하게 추천을 할 만한 그런 주택이고, 일단 양평 시내, 그 양평역이나 양평 시내 안에 있는 모든 인프라를 다 차량 5분, 10분 안에 다 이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은 좀 흔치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는 이제 내부랑 연결된 창고 공간인데 굉장히 넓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공간 말고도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안쪽에 더 깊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간을 창고로 안 쓰셔도 그냥 다른 용도로, 사무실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이제 주택 바로 전면에 작게 데크 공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 전망은 사실 보시면 건물이 이렇게 막혀져 있긴 하지만 사실 크게 가리는 느낌은 없습니다. 보면 이렇게 개방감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 조금 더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현관 안으로 들어오면 신발장 이제 좌측으로 예쁜 거울이랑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또 만들어 주셨고, 우측에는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열고 들어가면 일단 1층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주방이랑 이렇게 거실이랑 이어져 있는 구조인데, 이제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은 다 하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이렇게 주방 보여드리고 이제 거실 이렇게 거실도 굉장히 넓죠. 층고도 꽤 높아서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요. 이제 이면에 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거실 둘러볼게요. 이렇게 소파에 이렇게 앉아서 보면 이렇게 안마의자까지 이렇게 해두셨는데, 앉아서 보면 정원 뷰가 나름 괜찮습니다. 정자가 보이는 이렇게 정원 공간이고요. 이제 바닥이랑 이제 벽지 이런 거 부분적으로 다 거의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다 하셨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주방 공간도 보시면 여기 공간이 좀 넓어서 테이블 두고 테이블 더 넓은 거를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테이블 놔두는 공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주방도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가스레인지인데 지금은 인덕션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냉장고 한 대짜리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냉장고가 김치냉장고랑 더 있으면 이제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거기에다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먼저 보여드리면, 그리고 이제 현관 들어와서 바로 우측에는 이렇게 안방 공간이 있는데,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이쪽이 이렇게 한 면에는 다 이렇게 수납 공간, 붙박이장이 다 이렇게 짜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 아담하게 이렇게 작은 욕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 여기서 샤워하기는 조금 그렇고 이제 공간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이제 미닫이로 이렇게 여기를 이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다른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이제 한쪽에 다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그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 방이 총 2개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까보다 조금 더 작은 이게 방이고요.
딱 침대 하나 들어가기 적당한 그런 크기입니다. 이제 한쪽에 이렇게 또 붙박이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공간이 좀 작아서 이렇게 뭐 크게 큰 침대가 들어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이제 아까 그 야외 그 창고 다용도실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 이제 이 공간이 보일러실 공간이고요. 여기 보면 냉장고랑 뭐 김치냉장고도 지금 수납을 하고 있죠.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안쪽에도 보면 굉장히 넓게 이제 아까 밖에서 통할 수 있는 그렇게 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1층에는 방이 2개, 욕실이 2개 있습니다. 이제 공용 욕실. 여기 욕실도 전체적으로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랑 뭐 타일까지 깨끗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보면 타일이 예쁘게 이렇게 또 시공을 해 두셨어요. 분리로. 그리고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 앞에 이렇게 보시면 중문을 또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2층으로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소유자분이 여기서 거주를 하시면서 이제 거의 조금 조금씩 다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진 않지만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보시면 여기는 2층 거실이고요. 여기 유리 창을 굉장히 또 예쁘게 내놓으셨네요. 이렇게 원형으로. 요즘 이런 유리는 잘 없죠. 공간이 굉장히 좀 특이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2층 올라오면 여기는 이제 방. 여기도 방 안에 이렇게 알파룸 공간도 있는데 여기는 거의 뭐 창고로 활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장도 이거는 붙박이가 아니라 그냥 빠지는 거라서 이제 요거 빠지면 조금 더 넓은 그런 느낌일 것 같고요. 지금 요 안에도 알파룸 공간에도 지금 창고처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욕실. 현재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를 2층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수도를 이렇게 이쪽으로 연결을 하셔서 2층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도 이제 붙박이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옛날 집이라 그런지 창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면에 다 창을 놔두셨고요. 이제 1층에 방이 2개, 2층에 방 2개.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양평읍 공흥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양평 시내까지 차량 5분이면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입지와 환경에 있고요. 일단 도시가스랑 상수도, 오수관로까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쓰실 게 없습니다. 그냥 아파트처럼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주택이고요. 그리고 최초 매매가에서 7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하셨기 때문에 급매로 진행이 되는 매물인 만큼 이제 실거주 주택을 찾으셨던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나 답사 원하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